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예, 오늘은 귀농 성공 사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아, 저기 저 보이시는 저곳이 대추밭인데요. 아, 저 친구가 이천십육 년도에 저 대추밭을 일억을 주고 사가지고 와서 대추 농사를 시작을 했어요. 아, 그리고 이제 주민등록이 여기 없다 보니까 아, 그때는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거기서 이제 불편하지만 외롭고 뭐 그렇게 하면서 했지만은 대추 농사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왔는데도 아, 주변에 이제 이 동네 그 친구들도 사귀고 또 여기저기 많이 그 움직이면서 알아보고 하면서 벤치마킹 하면서 어, 첫 해에, 음, 그때 그해 첫 해 농사를 졌는데 그 해에 대추가 잘 돼가지고 한 이천만 원 했대요. 저게 한 대추가 심긴 곳이 한 원래 저 밭은 천백팔십 평 정도 된다는데, 어, 천 평 정도가 될 거예요 아마. 아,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조금 저 집 짓느라고 줄여가지고, 아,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, 어, 저 집을 열다섯 평인가 이렇게 졌어요. 어, 샌드위치 판넬로 해서 졌는데, 어, 한 팔천오백 정도 들어갔대. 열다섯 평인가 졌어요. 아, 그리고 저 염소가 아마 이천십육 년 가을에 시작을 했나? 그래서 지금 염소도 꽤 많이 있는데 염소는 좀 또, 어, 사육두수가 늘어서 지금은 조금 애물단지가 됐다는데, 한 가지 좋은 건 그 염소 그 나오는 퇴비 가지고 대추밭에 퇴비를 쓰고도 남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복합 영농 개념으로 잘 된 거죠. 아, 처음에는 저 친구가 그, 그 아내분이 건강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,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오셔가지고 아마 이게 마음에 든다 이걸 사신 것 같은데, 아, 어, 첫, 첫 해 이천십육 년에는 혼자 와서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더 집을 짓고, 어, 이천십칠 년 가을에 그 사모님도 같이 오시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안정적으로 저라고 하고 있는데, 어떻게 보면 그 좋은 그 귀농 성공의 모델이 될 것 같아요. 저 대추밭이, 어, 지금 아마 저 대추나무가 제가 알기로는 한 십삼 년, 십사 년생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먼저 그 전 주인이 아주 기초를 단단히 잘 해놔가지고, 어, <coughs> 큰 고생 안 하고 쉽게 정착을 한 그런 케이스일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지금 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인가 그때는 대추가 아주 엄청나게 흉, 흉년이었어요. 근데 저 친구는 그때도, 어, 제법 잘 돼가지고 뭐 없어서 못 팔았대요. 전체적으로 대추가 모자랐으니까요. 그래서 남의 것까지 팔아주고 그랬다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한 천육백 정도 했다라고, 작년도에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우리 주변에서, 어, 느낌상으로 말하기는 한 삼천만 원 정도 했을 것이다.
뭐 나무를 원래 전 주인이 잘 키워놨고 또 저 친구가 대추대학까지 다니면서 제대로 배워가지고 뭐 어떤 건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씩 달린 나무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걸 뒤늦게 이제 팔기 힘들으니까 그 자녀분들이 막 그 인터넷에 새로 사이트를 만들고 뭐하고 해가지고 어 나중에 그 아주 생대추로 모든 걸 다 팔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 판매까지 그렇게 잘 구상을 해서 잘 하고 있는 걸 보고서 처음에는 저한테 가르쳐 달라고 사정을 하더니 지금은 저는 대추에 대해서 물어보지도 않아요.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아는 걸 거예요. 어, 참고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귀농, 귀촌하고 그런 걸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, 아, 그런 모범 사례로도 하나 추천드려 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감사드립니다.